섬유유연제를 빨래할 때마다 꼭 넣어도 빨래가 마르면 향이 하나도 안 날 때가 있습니다. 이유가 뭘까요? 엉뚱한 곳에 넣어서? 너무 적게 넣어서? 둘 다 아닙니다. 이걸 모르고 부어서 그냥 넣는 대로 다 버려지기 때문입니다. 바로 보여드릴게요. 제가 직접 실험해보면서 여러분의 섬유유연제가 버려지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통 우리가 세탁하기 전에 이렇게 통을 열고 세제와 섬유유연제를 넣잖아요. 여기까지는 크게 잘못된 게 없습니다. 그런데 여기 칸을 자세히 보세요. max라는 글자가 보입니다. 여기에 섬유유연제가 버려지는 비밀이 있어요. 사람이란 게 붓다 보면 딴 생각하느라 넘치게 붓기도 하고 많이 넣으면 향이 더 많이 나겠지? 라고 생각하면서 더 붓기도 하거든요. 제가 딱 처음 독립했을 때 많이 넣으면 향이 더 날 줄 알고 엄마 앞에서 넘치게 붓다가 등짝 스매싱 맞고 이렇게 하면 다 버려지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. 지금은 max 아래로 부어놔서 섬유유연제가 잘 들어있잖아요. 이게 세탁 시에는 구멍이 닫혀 있다가 헹굼 과정에서 구멍이 열려서 그때 세탁기로 들어가게 되고 향이 나는 거예요. 그런데 지금처럼 max를 넘겨서 붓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. max를 넘기자마자 줄줄 새어나가는 게 보이시나요? 이렇게 max를 넘겨서 붓게 되면 세탁 과정 처음부터 섬유유연제가 들이부어지고 세탁 과정에서 다 씻겨 내려가서 아무리 많이 부어도 날아가고 없는 겁니다. 많이 부으면 압력에 의해서 헹굼 시기에 열려야 될 구멍이 처음부터 열려버리거든요. 친구한테 이거 알려줬더니 팔 년 동안 섬유유연제 다 갖다 버렸다고 말하더라고요. 여러분들은 이제 max 아래까지만 부으시고 섬유유연제 버리지 마시고 아껴 쓰세요. 제 채널에는 짧은 꿀팁 영상들이 많아요. 구경하시고 정보 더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